그래서 요것이 맛이고 이게 이제 쇳물이 들었다고 간주할 때 요것은 문자가 이렇게 돼서 붉을 단으로서 갇혀 있다는 뜻이 됩니다.
네.
이게
아,
또 밑에 있는 것은 이것은 입구자로 되는데 원래 이 형태는 이런 입구자인데 여기 이런 형태에서 되면은 요것도 감금의 형태로서 그 맛감이라고 하는데 실제는 이게 달감이라고 하는데 이 원래 그 들어왔다는 뜻의 이것이 그 갑골문에서 이게 하면은 동음 생략이 돼 가지고 이 자음은 생략이 되고 이런 형태가 됩니다. 그래서 달이 되고 요것이 들, 이런 들어왔다는데 이것이 모음이 파괴가 되면서 예, 달의 개념으로 또 바뀝니다. 이게 그래서 달다라는 뜻이 되는데 사실은 들어있다는 뜻입니다. 들어있어서 잠겨서 우리가 그 형구 같은 것을 얘기할 때 그 이런 그 형태의 그것을 그 붓으로 다 택해서 씁니다. 그래서 그 갇혀 있다는.
네.